온라인 서비스 제공한 거는 지금 한 일 년 조금 넘었고요. 모든 부동산에 대해서 어, 자동평가 모형에 의한 추정가를 제공하고 그걸 기반으로 어, 이제 부동산 담보대출 및 이제 금융과 관련된 어, 정보랑 그다음에 valuation, 그다음에 기타 분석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모든 부동산이죠. 그래서 토지랑 건물, 뭐 아파트, 상가, 연립다세대주택, 뭐 지식산업센터, 호텔, 물류센터 등을 포함해서 이제 모든 종류의 어, 부동산을 평가하는 거죠. 네. 부동산의 가격이라는 거는 그 사람들이 느끼는 토지와 건물에 대한 효용으로 가격이 결정되거든요. 그 효용이라는 거는 어, 예를 들어 뭐 아파트 같은 경우에 출퇴근이 쉽다, 아니면은 학군이 좋아서 자녀, 자녀 교육이 잘 된다, 아니면 조경이 좋아서 어, 쾌적하다, 뭐 이런 것 같은 이제 효용의 집합으로 이제 가격이 결정이 되는데, 어, 이런 효용에 대한 것들은 그거를 객관적으로 숫자화된 데이터와 지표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대리적으로 줄 수 있는 지표들을 어, 구해서 네, 그걸 바탕으로 이제 모델링 하는 게 큰 틀에서의 자동평가 모형에 해당합니다. 네. 모든 부동산이 이제 거래하거나 아니면 보유할 때 대출을 많이 받으니까 대출을 하-, 해주는 이제 금융기관 입장에서 어, 이, 이 부동산이 만약에 돈 빌린 분이 돈을 안 갚고 경매로 넘어갈 경우에 얼마가 될 거냐, 그리고 이 자산이 마켓에서 팔리면 얼마가 될 거냐를 바탕으로 돈을 빌려주기 때문에 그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이게 활용이 됩니다. 그 이외에도 뭐 세금을 부과한다든가 아니면은 어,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참고를 한다든가 그런 데서 다양하게 쓸 수 있죠. 가격 정보를 제공하는 거는 이제 굉장히 백 년 넘게 그 인더스트리에서 있던 거고요. 그것들을 이제 디지털화하는 것들이 지금 필요한 시대가 돼서 그래서 이제 창업을 해서 어, 서비스를 출시하게 된 거죠. 제가 무슨 도시를 바꾸겠다 그렇게 해서 만든 건 아니지만요. 어, 일단 도시라는 게 토지와 건물이고, 토지와 건물은 부동산이고, 그리고 부동산을 개발하고 거래하는 것들을 효율적으로 발생해야 그 도시의 효율성과 어, 생산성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발, 발생하는 정보 비대칭을 어, 제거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전체적인 도시를 더 효율적으로 더 생산성 있게 움직이게 만드는 어, 작은 역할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서울은 굉장히 어, 인상적이고 뛰어난 도시죠. 도시 경쟁력으로 볼 때 굉장히 많은 배후 인구와 사람들, 일을 하는 뛰어난 사람들이 있고, 어, 좋은 인프라가 있고, 그래서 지금 한 최근 십 년, 이십 년 사이에 굉장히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는 도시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 부동산 가격이 오른 것과 이제 도시의 경쟁력은 같이 가는 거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서 가격이 올랐다고 생각을 하고요. 도시 경쟁력으로서의 서울, 서울의 미래를 되게 낙관적으로 보고 있고요. 네, 앞으로도 더 발전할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부동산 가격은 곧 어, 이제 서울이라는 도시의 경쟁력과 우리나라 산업의 힘하고 연결이 돼 있는데, 뭐 저도 스타트업을 하지만은 그 되게 많은 스타트업들이 이제 혁신을 하고 있고, 산업 전, 산업 전반적으로 예전에 대기업이 이끌어가던 경제가 지금 되게 다원화되고 기술회사들이 이끌어가는 것들로 좀 다변화되고 있고, 다양성도 증가하고 있고, 이제 부동산 가격이라는 거는 어, 결과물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그게 높고 낮음이 가치 판단에서 선악이 아니라 그냥 그렇게 비싼 사람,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가격이 비싸진 거죠. 그 비싸게 사는 사람들은 사실 우리 모두인 거고요. 왜냐면 마켓이라는 게 사실은 이 시장에서 있는 사람들의 어, 집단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정책적으로는 낮은 부동산을 이제 공급을 해가지고 어, 이제 청년들에 대한 주거 문제를 해결하는 것들은 당연히 필요한 거지만은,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는 거는 그쪽 지역에 살고 싶은 수요가 많아지고, 그쪽 지역에 살면은 뭔가 돈을 덜, 더 벌고 더 좋은 만족감을 얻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여서, 그 가격을 통해서 이 지역이 좋아지고 있다라는 거를 보는 이제 지표로서의 의미인 거고요. 사실 수요가 줄고 있다라고 생각은 안 하고, 그 살 수 있는 집이 적어지고 있어서 그런 거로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다 서울 살고 싶어 하잖아요. 사는 사람 인구는 안 변했는데 어, 일하는 사람만 백만 명이 늘었죠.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 시장의 수요로 볼 때 거주 인구는 수요의 지표라기보다는 좀 공급의 지표에 가깝고, 그만큼밖에 공급이 안 돼 있다라는 거고, 수요의 지표는 그 상근 인구, 종사자 수가 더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굉장히 큰 변화가 있죠. 이제 그 중에 가장 큰 거는 그 리테일 산업의 변화인데, 이제 이커머스로 많이 구매를 하가, 하게 되니까 어떤 특정 공간을 가야 될 수요들이 굉장히 적어들었죠. 그래서 과거보다 마트와 같은 공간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줄고, 그 대신 이제 배달이 많아지니까 그런 물류 센터 쪽으로 리테일 그 소매 공간, 소매업을 하는 공간의 수요들이 이제 이전되는 것들이 이제 그 최근 오 년의 엄청난 테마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다 이제 온라인으로 많이 하다 보니까 데이터 센터에 대한 니즈와 수요들이 또 굉장히 많아지는 것. 그것들 자체가 어, 지금 사람들이 어, 삶이 바뀌고 그 삶에 필요한 인프라로서 공간의 배치가 달라지는 어, 중요한 변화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견하기는 되게 어렵지만은 그 오피스와 업무지구의 중요성은 이제 계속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들이 이제 모여서 뭔가를 만들고 그다음에 비즈니스를 하는 그런 핵심 코어의 가치는 이제 계속 어, 증가를 할 거기 때문에 업무지구는 계속 발전을 할 거로 예상이 되고요. 주거 공간에 대한 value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어, 왜냐면은 재택도 비중이 늘고 집의 점유 시간이 이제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결국 이제 공간에 대한 수요가 사람들이 어디에 시간을 제일 많이 쓰고 어디서 어디, 어떤 곳을 좋아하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에 생활을 더 많이 하게 된, 어, 주택에 대한 value는 어, 강건하게 유지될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서울에서 희망하는 거는 다양하게 효율적인, 어, 도시로 발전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뭐 예를 들어 이제 위로 강남 지역 같은 경우도 이제 오피스랑 또 주거 지역도 혼재돼 있고, 그다음에 새 건물과 큰 건물도 있고, 그렇게 그런 다양한 공간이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뭐 순댓국을 먹으러 옆에 허름한 건물에 갈 수도 있고, 그런 문화적인 다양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교통이나 환경과 같은 인프라도 계속 확충이 되면서 살기 좋고 생산성이 높아지는 그런 방향으로 가, 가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큰 새 건물도 있고 헌 건물도 있고, 그다음에 주거도 있고 업무도 있고, 그다음에 큰 기업과 투자자의 투자도 있고, 또 뭐 소상공인 활동가 또 운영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다 어우러져서 서로 학습하고 또 배우고, 어, 다양한 액티비티들을 수용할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이 어, 서울의 지금 현재 굉장한 강점이고 앞으로도 더 강점으로 키워나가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